오늘은 요즘 이슈로 뜨고 있는 사회적 경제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시켜 주실 백석대학교 사회경제 담당 김태희 박사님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먼저 사회경제에 대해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교수님들이 간단하게 알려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백석대 사회적 경제 교수 김태희입니다. 사회적 경제란 국가와 시장 사이에 존재하는 모든 조직들로 공공의 가치를 추구하는 사회적 요소와 민간기업처럼 경제적 요소를 가지는 조직을 말합니다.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자본주의 시장 경제가 발전하면서 나타난 불평등과 빈부격차, 구조화되는 실업과 불안정한 고용, 낙후 지역 발생 및 환경 파괴 등 다양한 사회 문제에 대한 대안으로 등장하였고, 이윤 극대화가 최고인 가치인 시장 경제와 달리 사람을 가치의 우위에 두는 경제활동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사회적 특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동전의 앞뒷면처럼 서로 대립되는 이윤 극대화를 추구하는 경제적 요소와 명예와 안전한 삶을 추구하는 사회적 요소가 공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공공 및 민간 부분 사이에서 사용자를 우선으로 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민주적 의사결정 구조와 자율적 참여로 이루어진 경영을 통해 운영합니다. 경제활동으로 얻은 수익에 대해서는 사람과 노동을 우위에 두는 원칙으로 배분을 하며 지역사회 및 경제 생태계의 지속 가능성을 지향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회적 경제의 의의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사회적 경제는 지역의 진정한 발전의 동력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역이 제대로 발전하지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지역 자산의 외부 유출이 많기 때문인데요. 사회적 경제는 지역 내 시민들의 다양한 상호작용을 이끌어낼 수 있는 잠재력과 역량이 있어 지역 자산의 외부 유출을 막고 지역 순환 경제를 만들어 지역 발전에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김태희 교수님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지역 공동체를 복원하고 지역 순환 경제를 구축하며 지역의 부를 축적하려는 사회경제의 시도는 지역 주민들이 자주적으로 자신의 삶을 재구성하는 주체적 대응 과정을 형성한다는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해 공동체 고유의 활동이 사업화되는 과정에서 사회경제 조직이 생성되기도 하며 혹은 기존의 사회적 경제 조직이나 지방정부가 서로 연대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경제 사회 공동체가 만들어지거나 기존의 조직들이 강화, 성숙되어 사회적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넓고 심화하여 퍼뜨릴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